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영적 성장의 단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2절 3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영생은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 영생을 얻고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것을 얻는 데에 반드시 단계를 거치도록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로 46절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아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아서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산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보화인 천국을 발견하고 그것을 얻으려고 하나님 그분을 구하고 찾아 죄 사함을 얻는 단계를 말씀합니다. 반드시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하나님을 구하여야 합니다. 그러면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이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또 만나주시고 그 사람을 사서 소유하십니다. 그것이 다음 단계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무엇일까요? 이어서 마태복음 13장 47절로 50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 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아멘.
마지막으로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아서 사람 속의 각종 물고기 중에 좋은 것과 못된 것을 갈라내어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 버려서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만 통일되게 하십니다. 이것이 구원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에베소서 1장 10절 말씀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것을 요한 사도는 또한 이렇게 구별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얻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앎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니라. 아멘. 여기서도 차례로 단계를 나누어 말씀하십니다. 죄 사함을 받은 아이들, 그리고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아는 아비들, 그리고 악한 자를 이긴 청년들, 곧 강한 자들, 장성한 자들, 장로들을 말합니다. 구원은 단번에 이미 얻기도 하지만 그 죄사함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단계로 점진적으로 또한 이루어집니다. 아버지, 아들, 성령, 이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모두 알듯이, 즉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 모든 것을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도 자라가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18절 말씀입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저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베드로 사도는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권면합니다. 사람의 육신이 자라듯이 하나님을 아는 영혼도 계속 자라야 합니다.
에베소서 3장 18절 19절 말씀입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사람의 육신이 자라듯이 하나님을 아는 것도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서 아는 일에서 자라가야 합니다. 우리의 육신은 날로 후패하지만 영혼은 그렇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아멘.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습니다. 영적으로 계속 성장해 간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장이 없다면 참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비밀이십니다. 하나님의 계시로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과 하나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것이 구원의 전부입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분과 하나 되는 것은 우리의 성품으로 나타납니다. 믿음과 소망을 통하여 사랑을 이룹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습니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덮습니다. 사랑의 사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하는 요한 사도는 그렇기에 성도들에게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강조한 것입니다. 나에게 하나님의 성품이 있는지, 특히 사랑이 있는지 이것을 점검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장성한 자가 가지는 성품입니다.
엄청난 믿음과 인내와 수많은 은사와 능력을 가졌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가장 좋은 것, 하나님 그분의 본질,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남을 유익하게 하는 것입니다. 내 삶의 목적을 점검하십시오. 내가 무엇을 위해서 오늘 하루 이렇게 애쓰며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십시오. 사랑이 그 바탕에 없다면 하나님 그분을 간절히 구하십시오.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 원하고 구하고 찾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